안녕하세요. 안전한 투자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TV입니다.
네, 10월 21일 목요일입니다. 비트코인 66,500달러 플러스 3.85%, 이더리움 4,120달러 플러스 7.7%, 리플 플러스 6%, 솔라나 12%, 폴카닷 9%, 우리 도지코인도 플러스 7% 포함해서 모든 코인이 상승했습니다. 심지어 USDT 테더하고 USDC, 코인베이스, 스테이블 코인 모두 상승하면서 코인에 추가적으로 자본이 들어오고 있다 볼 수가 있고요. 비트코인 dominance 45.5%, 이더리움 dominance는 17.6%로 비트코인 dominance가 드디어 45.5%, 어제보다 0.3% 하락하고 이더리움 dominance는 0.4% 상승을 했습니다. 최근 비트코인으로만 집중되던 자금들이 이제는 알트코인들로도 움직이고 있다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우리 이더리움은 500만원 달성을 했고 도지코인도 상승률 괜찮죠. 도지코인은 300원 아래에서 매수하시라고 커뮤니티로 전체 공지 드렸습니다. 도지코인이 상승하는 것은 알트코인으로 비트코인 dominance 옮겨온 것도 있겠지만 테슬라 어닝 10월 20일에 있었고 테슬라 3분기 어닝 역대급으로 나왔죠. 테슬라는 3분기에 24만 1천대 전기차 판매했고 EPS 1.86달러로 시장 예측치 1.67%를 크게 상회를 했고요. 테슬라가 단기에 도지코인 매수했다고 발표는 안 했지만 올해 안에 테슬라가 도지코인으로 결제가 가능할지 알 수는 없습니다. 코인 자체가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소비자 보호법 강한 미국에서 환불을 하려면 코인 가격 상승과 하락에 따라서 차량 회사들이 손실이 크기 때문에 단기에 테슬라 차량 가치 몇천만 원 하는 큰 규모의 거래는 쉽지가 않고요. 하지만 테슬라의 굿즈, 테슬라 일부 상품들은 충분히 도지코인으로 거래가 가능하고요. AMC 미국 1등 영화 체인이 이미 도지코인으로 AMC 200달러짜리 기프트 카드 구매 가능하게 변경을 하였습니다. 테슬라 AI 자율주행 오토파일럿이나 테슬라의 태블릿으로 이용 가능한 게임들 충분히 도지코인으로 연계 가능하면서 도지코인 노드를 증가시켜 줄 수가 있고요. 3분기 어닝 이후에도 테슬라 굿즈 정도는 충분히 도지코인하고 올해 안에 연계가 가능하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 도지코인 홀딩하는 거 말고도 테슬라가 도지코인하고 링크 날 수 있는 가능성 매우 높습니다. 도지코인은 항상 평단을 낮게 적정 비중을 보유하고 계셔야 되는 거고요. 최근에 330원에 매도하라 말씀드렸고 다시 300원에 매수를 하셔라 재공지 드렸습니다. 최근같이 이더리움 다시 오르고 개인들 자금들 다시 움직일 때는 도지코인의 테슬라 일론 머스크 살짝만 자극을 줘도 가격이 폭등할 수 있기 때문에 잘 보유해 두셔야 하는 거고요. 코인들 최근 가격들 다시 급등하는 것은 비트코인 선물 ETF 영향도 있겠지만 빅쇼트 마이클 버리가 비트코인의 반대 매매 숏 포지션이죠. 코인의 숏 포지션 이제는 더 이상 걸지 않겠다. 나도 코인을 매수했다고 언론 인터뷰하면서 코인 가격이 다시 급상승했습니다. 마이클 버리는 2008년 금융위기 예측한 미국 투자자로 유명했는데 2006년부터 미국 부동산에 숏 포지션 걸어서 2008년 금융위기로 미국 부동산 거품이 꺼질 때 천문학적으로 돈을 벌었고요. 마이클 버리는 금융가 출신이 아니고 닥터, 의사 출신입니다. 지금은 개인 투자회사 CEO고요. 2008년 때 마이클 버리가 정확하게 폭락을 맞췄기 때문에 2020년 말부터 최근까지 급격히 증가하는 자산 가격에 기관이나 개인들 또 폭락 오는 거 아닌가 하면서 버리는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주시를 하고 있죠. 연초부터 마이클 버리가 테슬라의 빅쇼트 대규모 숏 포지션을 걸었다 이야기하다가 최근에는 철회했다 밝혔고, 몇 달 전에는 비트코인 추가 폭락 온다고 얘기했다가 이제는 마이클 버리 자신도 코인 매수했다고 하면서 테슬라 코인 가격 모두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마이크 버리는 코인 숏 포지션 철회 주장하는 동시에 코인이 화폐로서 거래되는 것보다 NFT 산업에서 정말 유망해 보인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NFT 산업이 앞으로 미국에서 더욱 유망하고 코인의 발전 가능성이 더 높다며 이더리움이나 폴리곤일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오픈시는 글로벌 1등 NFT 거래소이고 이더리움 폴리곤으로만 NFT 작품을 구매를 가능합니다. NFT 거래가 가장 활성했을 때는 올해 8월이었고요. 하지만 현재 이더리움 가격은 8월 고점을 넘어섰고 4월 4200달러 신고가 갱신을 앞두고 있습니다. 최근 NFT 거래량은 9월 임시예산안 통과하고 중국 헝다 파산으로 인해서 비트코인 가격 하락하고 절반 정도로 거래량이 줄어들었는데, 코인 가격 하락 이외에도 오픈시의 이더리움 거래량 줄어든 것은 10월 말 코인베이스에서 본격적으로 NFT 마켓 오픈하는 것이 더욱 주요해 보이고요. 코인베이스에서 NFT 거래소가 10월 말에 활성화가 되며 오픈시보다 좀 더 안전하게 거래가 가능합니다. 또 NFT 작품은 작가들이 계속해서 좋은 작품을 출시를 해야 되는데, 대표적인 NFT 작품이 크립토펑크나 NFT 원숭이 만든 작가들이 10월 말 코인베이스 NFT 만들어지면 코인베이스로 넘어갈 가능성이 매우 크죠. 오픈시에 비해서 코인베이스는 다른 개념이고요. 동네 할인마트에서 제품을 납품할지 아니면 글로벌 대형 백화점에서 작품 납품하는지는 가격 차이가 매우 큽니다. 그리고 10월 말 NFT 거래 활성화되면 최근에 좋은 고가 작품이 없었기 때문에 이더리움 노드 줄어들고 비트코인에 비해서 이더리움 가격 상승률은 낮았는데 10월 말부터는 마이클 버리의 NFT 유망하다 말한 것처럼 본격적으로 코인베이스 NFT 거래소 상장을 하면 이더리움 가격은 추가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더욱 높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뉴스 보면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너무 좋고요. 코인에 대한 부정적인 뉴스는 9월 말 비트코인 4만 달러에서 횡보하던 것과 비해서는 완전 상반된 환경입니다. 비트코인 10만 달러 넘어서 20만 달러까지 갈 수 있다. 비트코인 ETF 현물도 올해 안에 승인이 가능하다. 이런 좋은 뉴스 많이 나오는데 코인은 항상 좋은 뉴스 많이 나오고 가격이 5% 10% 급등이 오면 그때부터는 매도를 고려하셔야 됩니다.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비트코인 호재가 10월 18일부터 프로셰어스 비트코인 ETF 선물이 승인되었고 19일, 10월 25일, 11월 1일까지 호재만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호재가 끝나고 나면 11월 4일 미국 테이퍼링 발표를 앞두고 있고요. Fed 파월 연장 어떻게 이야기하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반드시 11월 4일 전에는 하락이 크게 올 수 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추가 매수는 자제하시고 현재부터 중경투가 추천드린 코인들도 부분 현금화 해두셔야 되는 거고요. 10월부터 비트코인 롱 포지션과 숏 포지션의 비중을 보면 숏 포지션이 더욱 많습니다. 무엇보다 비트코인 가격이 66,000달러로 4월 64,000달러 전고점을 넘어섰고 4월에 64,000달러까지 급등을 했지만 48,000달러까지 하락하는 데는 3일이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도 숏 포지션 비중이 높고 시장의 공포가 어느 정도 만연해 있고요. 하지만 이런 공포로 인해서 어제도 보면 10월 20일 숏 포지션이 100만 밀리언 청산되면서 비트코인 가격 66,000달러까지 급상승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23일 연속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개인 투자자들이 본격적으로 진입할 때가 기관들이 매도하기 좋을 시점일 듯 하고요. 4월에도 64,000달러에서 코인 채굴자들이나 고래들의 매도량이 가장 많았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선물 미결제 약정 볼륨은 전체적인 거래소 볼륨이 26 billion으로 4월 볼륨이 가장 클 때와 현재 유사하게 도달을 했습니다. 이전에는 비트코인에 숏치는 물량이 많았다면 앞으로는 롱 청산이 추가적으로 크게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그러면 코인 가격이 급락이 올 수도 있습니다. 조심해야 되는 구간이고 항상 이렇게 선물 볼륨이 높아졌을 때는 천천히 부분 현금화 해 두셔야 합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가격이 66,000달러 고점에는 올라섰지만 이더리움 제외한 알트코인들의 가격 상승은 크지 않고요. 무엇보다 비트코인하고 리플 가격의 차트를 보면 언제 리플이나 알트코인들 가격 상승이 좋을지 알 수가 있습니다. 비트코인 올해 들어서 가장 크게 상승한 2월을 보면 현재 2월과 비슷한 수준으로 알트코인들 투자하는 개인들 존재는 하지만 시장 불확실성 때문에 추가적으로 자금 진입을 못하고 있는 거고요. 2월에도 비트코인하고 리플의 가격에서 비트코인은 크게 상승을 했지만 리플은 크게 움직이지 못했고 리플이 4월 들어서 비트코인 횡보장에 더욱 큰 폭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개인들 자본이 비트코인 주춤하니까 2개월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알트코인으로 진입을 시작했고요. 그리고 알트코인으로 한번 자금이 진입이 되면 두 달간 지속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좀 더 빠르게 11월부터 알트코인으로 자금이 집중될 듯 보이고요. 리플의 가격 또한 1,400원, 1,300원 수준으로 4월 2,000원보다 낮은 상황입니다. 리플은 대표적인 개인들 많이 투자하는 알트코인으로서 리플 가격이 크게 상승하는 구간부터 개인들 신규 자본이 본격적으로 진입이 된다 알 수가 있는 거고요. 알트코인 추가적인 상승 나오는 구간도 얼마 남지 않았다 볼 수가 있는 거고, 인내심을 가지면서 조금 기다릴 필요가 있습니다. 한번 눌림목 나오면 알트코인들로 추가 매수를 해서 1개월, 2개월 잘 홀딩 해두시면 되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